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림대학교 전자통신과 미안하다 이거조의 발표를 맡게 된 유시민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의 차례는 작품의 개요 및 설명을 먼저 말한 뒤에 작품의 작동 원리, 그리고 저희가 작품을 구현하면서 했던 테스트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한 다음에 작품 제작 결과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일. 작품의 개요 및 설명. 이 챕터에서는 작품 설계의 의도와 목적을 파악해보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작품의 개요는 아두이노 메인보드의 칼라 센서와 line tracer 센서를 이용한 정해진 경로를 이동 후 물건을 옮기는 지게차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추진 배경 및 필요성을 설정했던 단계는 이러한 단계를 거쳐서 완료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곧 다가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전자통신을 전공한 우리가 활약할 수 있는 분야는 무엇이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했으며, 조사를 하던 도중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달할 많은 사업 중에서 로봇 산업과 무인반송 시스템 구축 분야가 미래의 생산과 관리 분야에서 큰 축을 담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조사를 하여 세계 굴지의 대기업들과 수많은 벤처기업들이 무인반송 시스템의 구축과 로봇 산업에 투자하거나 개발하는 사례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럼으로써 저희는 네 번째 단계에서 그동안 배웠던 코딩 기술과 하드웨어 이론을 토대로 맵에서 구현되어지는 무인 반송 시스템을 구축하자라고 결론을 짓게 되어 이러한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전 조사로 저희가 그 저희의 무인 반송 시스템을 구축할 때 참고로 했던 그 사전조사 내용에서 알게 된 기업은 총 세 가지인데요. 먼저 세계 굴지의 글로벌 대기업 중 하나인 아마존에서는 이미 물류 로봇 시스템인 키바를 도입 이후 물류 비용 이십 퍼센트를 절감했으며, 기존 구십 분이 걸리던 작업이 현재 십오 분으로 단축되어 그 업무 효율이 약 이십 퍼센트 상승되었다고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국내 기업인 한화 같은 경우 창고 자동화 시스템, 로봇 자동화 개발업체, 에이지브이 컨베이어 등의 통합물류 솔루션을 제공하고, 넥센타이어 체코 공장 전공정 물류 자동화 설비 프로젝트 수주로 구백억 규모의 사업을 진행하는 걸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인 한성웰텍인 경우에는 물류 운반기계, 에이지브이 및 공장 자동화 설비에 대한 전문업체인데, 국내 주요 대기업, 현대자동차, 삼성중공업, 엘지삼성전자 같은 굴지의 대기업들의 운반기계 솔루션 제공 및 자동화 설비 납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저희가 사전조사로 알게 된 무인 반송 로봇의 장점은 산업 현장에서 인간들이 하기엔 위험한 작업들을 로봇이 대신 해서 그 작업의 효율을 좀 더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그 두 번째 사진에서 나오는 사고 현장처럼 산과 같은 인간이 조난되어 있는데 인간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지형 같은 곳에서 로봇을 활용하여 조난당한 사람의 신변을 확보한다는 등의 용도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두 번째 사진은 실제로 그 케이티에서 최근 개발 중인 그 조난 대비로 만들어진 무인 반송 로봇이고요. 그래서 사전조사 및 활용 방안으로 저희가 알게 된 것은 사전조사 내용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과 기업의 추세, 그리고 효율 및 범용성을 조사하면서 이러한 로봇을 만들어졌을 때 저희의 활용 방안은 창고 공장과 같은 산업 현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재해 현장이나 전쟁과 같은 인간에게 위험한 현장에서도 사용될 수 있으며 그 향후 저희 같은 아이티 엔지니어들의 기술 개발의 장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렇게 바탕 사전조사한 것을 토대로 저희는 무인반송 로봇을 구축하게 됐고요. 저희 팀원 소개 및 역할 분담은 프로젝트 조장이자 코딩을 총괄한 조대욱과 그리고 지게 설계와 지게 코딩을 맡은 홍승재, 그리고 로봇 프레임 설계와 자료 수집을 맡게 된 홍종찬, 그리고 보고서와 로봇 프레임 설계를 담당한 유시민, 이렇게 총 네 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챕터 투 작품의 작동 구성 및 이론. 이 챕터에서는 line tracer 센서와 컬러 센서 이론을 알아보고 센서 최적화를 목적으로 저희가 어떤 식으로 그 접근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의 구성은 총 세 부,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색깔 인식 구-, 단계, 아니 색깔 인식 파트, 그리고 line tracer 인식 모듈을 단 line tracer 인식을 담당하는 파트, 그리고 이 메인 보드의 제어부, 이렇게 총 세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 있으며, 그 첫 번째로 말했던 line tracer 인식 모듈에서 사용, line tracer 인식 모듈 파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line tracer 인식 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두이노에서 사용하는 티씨아이티 오천 line tracer 센서를 사용합니다. 이 line tracer 센서 같은 경우에는 송신부와 수신부로 구성되어 있는 있으며 그 이십오 밀리미터 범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위치에서 반사되는 적외선 양을 체크하는 센서입니다. 밑에는 간략하게 제가 이 센서의 그 원리에 대해서 적어놓은 것인데, 적외선은 빛이기에 하얀색은 많이 반사하고 검은색은 적게 흡수하는 원리를 이용해 라인을 식별하고 그 식별값을 토대로 라인을 구분하는 센서입니다. 그리고 이 센서의 민감도는 그 센서 내부에 있는 가변 저항으로 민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저희가 이 line tracer 파트를 만들 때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은 센서와 라인 사이의 거리인데요. 그 이유는 센서와 라인 사이의 거리에 따라 반사되거나 흡수되는 빛의 양이 틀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센서의 정확성을 위해 로봇 설계 단계에서 line tracer 센서의 위치를 최대한 하층부에 위치하도록 설계하고 이에 따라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전용 구조물을 사용하였습니다. 옆에 보이는 사진은 저희가 만든 그 로봇의 에이지브이에 부착한 센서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색깔 인식 지게에 사용하는 그 티씨에스 삼천 컬러 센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색이라는 것은 사람의 눈에 특정 파장의 빛이 반사되어 들어오는 것인데 티씨에스 삼천이백의 구성은 빨간색 필터 다이오드 여섯 개, 초록색 필터 다이오드 여섯 개, 파란색 필터 다이오드 여섯 개, 필터 없는 다이오드 여섯 개, 그리고 백색 엘이디 네 개입니다. 그래서 저 각각의 다이오드들이 그 엘이디에 엘이디가 켜졌을 때 반사되는 파장값을 읽게 되어 이를 컨버터로 보낸 후 출력하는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 티씨에스 삼천 컬러 센서 같은 경우에도 그 저희가 아까 사용했던 그 line tracer 센서 모듈과 똑같이 엘이디와 물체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한 민감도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센서의 정확성을 위해 지게 설계 단계에서 센서의 엘이디가 물체에 직접 닿도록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한 전용 구조물을 사용하였습니다. 챕터 쓰리 작품의 테스트. 이 이론을 토대로 만든 로봇을 테스트하여 성능을 측정하자. 작품의 테스트 단계인데 여기서 저희가 중점적으로 확인했던 것은 우리가 구현한 알고리즘과 하드웨어가 얼마나 적합한지와 우리가 유도한 대로 설계가 되었는지를 검증하기 위해 작품을 테스트하였습니다. 밑에 보이는 것은 저희가 작품을 테스트할 때 썼던 그 준비물, 준비물들인데요. 그 하나는 맵, 하나는 구조물, 하나는 로봇, 그리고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테스트하였습니다. 음, 이 코, 아두이노 코딩 내용은 맵에 맞춘 민감도와 코딩을 설계하기 위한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한 line tracer 코딩입니다. 그 옆에 보시면은 저희의 코딩 내용을 대략적으로 그 캡처를 해서 올렸고요. 그 옆은 지금 line tracer serial 모니, 이 line tracer 코딩을 틀었을 때 serial 모니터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 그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serial 모니터를 캡처해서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테스트를 어떻게 진행했냐? 그 먼저 첫 번째로 아까 만든 line tracer 코딩을 업로드한 뒤에 맵 위에서 line tracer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한 후 식별을 잘못한다면 센서의 민감도와 코딩을 수정한 후 다시 테스트하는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 동영상은 line tracer 테스트를 실제로 저희가 어떻게 진행했는지를 보, 그 예시로 하는 실험을 그 동영상으로 찍은 겁니다.
이거 끝났어.
보시면 로봇이 그 라인 트레이서 그 검은색, 검은색을 인식을 하여 검은색 바깥으로 안 나가려고 로봇이 저렇게 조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다음은 저희의 컬러 센서 코딩 내용인데요. 그 색깔 센서 인식의 최적거리와 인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인데, 저희가 만든 이 컬러 센서 코딩 내용은 이런 식으로 캡처가 되고요. 이 컬러 센서 테스트는 저희가 그 어느 거리에서 어느 거리에서 그 색깔을 인식시켜야 가장 최적으로 코딩이 되는지를 확인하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프로그램을 아까 만든 프로그램을 업로드한 뒤에 색깔판마다 코딩이 된 대로 인식을 잘하는지 확인한 후 인식이 잘 안된다면 코딩에서 인식 오차값을 조정하고 다시 테스트하는 식으로 했습니다. 컬러 센서 같은 경우에는 민감도가 너무 너무 심해가지고 저희가 실험을 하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었지만 일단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보시면 빨간색, 파란색이랑 나머지 블록을 이렇게 인식시켰을 때 시리얼 모니터에서 나오는 빨강, 초록, 파랑의 이 알지비 값의 입력 그 인식하는 범위가 많이 틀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숫자가 달라지죠. 그래서 아쉬웠던 거는 빨간색은 비교적 잘 구분을 잘하는데 파란색이랑 초록색이 간혹가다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시행착오로 해서 테스트를 다 진행한 후에 최종적으로 로봇을 만들었을 때 이제 무인, 종합 무인 반송을 한번 시연을 해봤습니다. 먼저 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스타트 라인에서 라인을 잡고 파란색 블록이 있는 적재 장소까지 이동 후 블록을 식별하고 식별한 블록을 하역 장소에 놓은 후 다시 블록을 잡고 식별한다. 이런 식으로 적재와 하역 장소를 구분하여 시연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만든 무인 반송 로봇을 이용한 그 종합 무인 반송 시스템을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
이걸 먼저 내자.
보시면 라인을 잡고
아, 존나 상관있어. 아, 이프랑 이프랑. 아니, 이거
파란색 블럭을 인식한 뒤에
이거 언제 들어올 건데? 아싸,
뒤쪽에 놓습니다.
이게 잘못했어.
다음으로
루프 안에 이거 쓰는 거 맞지 않아? 세다대 쓰는, 세다대는 아니잖아.
빨간색 블록을 인식한 후에
루프에 쓰는 거.
지정되어 있는 빨간색 블록을 놓을 수 있는 장소에 인식을 시키고요. 인식을 시킨 뒤에 놓습니다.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근데 내가 아까 나 아까 했거든.
그리고
했는데 좀 깔끔히 하려다가 이 지랄 난 거란 말이지.
초록색 블록을 다시 색깔 인식한 뒤에 뒤로 넘어갑니다.
내가 하려고 노력하는
그리고 정해진 하역 장소에 다시 놓게 됩니다.
소리가 끄는 거.
챕터 사 작품의 결과. 작품의 결과를 분석하고 아쉬운 점과 향후 보완해야 될 점을 확인해보자. 작품의 결과는 저희는 결론적으로 이러한 로봇을 만들게 되었고요. 저희가 고찰했던 점은 우리가 만든 무인 반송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이게 산업에 적합시킬 수 있을까라고 고찰을 하게 되었고, 산업 현장에서 센서 오작동이나 혹은 안전사고를 대비한 경보음 알고리즘 및 장치를 추가하거나 로봇 앞에 위치한 장애물이나 구조물의 정확한 식별을 위한 초음파 장치를 탑재, 아니면 원거리 온오프 조작을 위한 블루투스를 추가할 수 있다 정도로 고찰을 하였고, 아쉬운 점은 몸체 프레임을 단단하게 하려고 알루미늄 프레임을 썼지만 조금 가벼운 재질을 사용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와 사전 조사를 조금만 더 철저히 했으면 원활하게 로봇을 제작했을 것 같다. 그리고 외부 전원 사용으로 인해 배터리를 충전하면서 사용해야 하는데 실사용 시간 대비 충전 시간이 너무 길어 힘들었다 정도였습니다. 발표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